시작!
메이야.
네.
메이야.
네. 나 너 좋아하냐? 나 너 좋아하냐고. 난 너 싫은데?
어, 차였죠?
나 너 좋아해.
차였죠, 차였죠.
나 너 좋아해.
저도 언니 좋아해요.
어, 잠깐 탈락! 보라 탈락! 보라 탈락! 웃었어, 웃었죠? 이거 인정해야 돼. 보라 했던 분 아까 누구예요? 기다려. 누가 봐도 탈락했죠? 웃었어요. 그 마음, 그분 마음한테는 성공이지만 내가 봤을 때 탈락, 웃었어요. 탈락. 살짝 뒤로 한 발자국.
오, 벌써.
냉정합니다. 냉정해요, 여러분들. 자, 채린부터 갑니다.
메이야. 왜요? 메이야. 왜요? 내가 많이 사랑해.
채린이 간다. 미래 봐야 돼, 미래 봐야 돼. 봐야 돼, 보긴 봐야 돼.
언니.
옹이 나왔어, 옹이.
언니. 사랑해요.
귀엽네. 야.
야, 나왔어, 야, 나왔어. 야, 나왔어, 야, 나왔어.
잘한다고.
알겠어요.
어, 받아줬어, 받아줬어, 받아줬어요.
안 돼.
저, 뭐 안 들었는데 지금 뭘 안 했는데 지원이가 지금 안 된다고 했어요. 자, 어, 잠깐, 지원이 웃었어요. 지금 웃었, 지원이 웃었어요. 지원이 한 번 더 기회를 줘, 기회를 줘요. 오케이, 나 보고 있어. 가볼게요.
언니, 제가 언니를 사랑한다고. 사랑해요.
얼만큼?
오.
이만큼.
어, 어, 이거 계획되어 했던 건가요? 어? 오케이, 가볼게요.
오케이.
지원.
어. 사랑해요. 나는 괜찮아. 아니, 전 안 괜찮아요. 한 번 더 해봐. 사랑해. 더 이렇게. 사랑해요.
귀엽게.
사랑해요. <laughs> 알겠어.
오케이. 유주 간다, 유주.
어.
코코로.
코코야. 내가 사랑해.
강아지인가요?
싫어요.
<laughs> 싫어? 지원아, 내가 진짜 사랑해.
복수 타임이죠.
코코야, 내가
유주 탈락! <laughs> 아, 지원이를 안 받아줬더니 코코로도 지금 복수를 해줬어요, 지금. 자, 그럼 코코로부터 갈게요.
왜요?
있잖아, 나 언니 진짜 진짜 사랑해.
사랑 그 뭐예요?
아,
오, 세다.
지원아, 내가 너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 받아, 받아줘.
뭐야? 뭐야?
어, 눈 깜빡이었어요. 눈 깜빡이었어요 지금.
알았어.
어, 갔다 다시 왔다 다시 왔다.
치킨 사줄게. 와.
어, 자 이제 돈 쓰나요? 돈 쓰나요? 자, 메이 갑니다.
사랑해.
저 잠깐만요. 저기 우리 해윤이까지 언제 가죠? 해윤이 레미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어, 살짝 해서 그러면은 레미부터 한번 가볼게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네. 아.
분위기 바꿔서 레미부터.
해윤 언니, 해윤 언니, 사랑해.
어, 아이디어 좋았어.
해윤 언니, 사랑해요.
괜찮아. 괜찮아.
해윤 언니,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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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웃으면 안 돼. 이제부터 냉정하게 갑니다. 자, 해윤.
울었어요.
웃었어, 웃었어.
울었어요.
해윤이 웃었어요?
아니, 린린이 웃었어요.
해윤 누구 누구 웃었어?
혜윤입니다. 아, 한 사람 웃어도 돼요.
누가? 누가 정확하게 누가 웃었어요? 해윤이 웃었어요?
혜윤이.
일러봐요. 어떻게? 누가 일렀어? 누가 웃었어요?
말하는 말하는 사람은 웃- 웃어도 돼요.
안 돼요. 저, 저 탈락해요.
둘 다 안 돼요.
저 탈락했어요.
둘 다 안 돼요. 둘 다 웃었어요? 둘 다 웃었어요? 린린 웃었어요?
린이 웃었어요.
네.
네, 둘 다 와요.
귀여워.
둘 다.
둘 다 와요.
린린 해윤 탈락. 오케이. 자, 갑니다. 이제 결승 갈게요. 이제 냉정하게 갑니다. 이제부터는 조금 더 웃어도 안 돼요. 자, 가볼게요. 냉정하게 갈게요. 자, 누구부터 갈까요? 코코로부터 갈까요? 코코로부터 갈게요. <laughs> 가시죠. 가시죠. 봐야 돼, 이제 봐야 돼.